안녕하십니까. 경제를 말하다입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히 잘 지내셨는지요? 오늘 하루에 일어났던 경제적인 이슈들을 정리해드리는 데일리 리포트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향후 이 개월간 한국과 일본의 핵무장 문제가 중요 논의 문제가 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주장은 오는 십일월 삼일 미 대선을 두 달여 앞두고 발표한 것이라 향후 흐름이 주목됩니다. 십일일 보수 성향 방송인 휴 휴잇이 진행하는 라디오 프로그램에 출연한 트럼프 대통령에게 사회자는 코로나십구 확산과 관련한 중국의 무모함과 군사적 공세, 중국, 이란 간 전략 제휴 등을 볼 때 한국과 일본 그리고 대만이 핵무장 내지는 초음속 미사일 개발 능력을 갖춰야 하는 것이 아닌가 라는 질문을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은 아무것도 밝히지는 않겠지만 그것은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두 달 동안 논의될 매우 중대한 주제가 될 것이다 라고 덧붙였죠. 또한 자신이 대통령으로 있는 동안에 미국과 북한 간의 전쟁을 막을 수가 있었다라고 자신을 자화자찬하는 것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미국과 북한 간의 관계가 개선이 되기도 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밝히기도 했죠. 이러한 트럼프 대통령의 행보는 중국을 공공의 적으로 설정하고 정치적 공세를 강화함을 통해서 현재 반중 감정이 극에 올라와 있는 미국인들의 감정에 호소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에 대한 강경 노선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동맹국들과의 공조를 통해 중국을 끊임없이 견제하고 있음을 의도적으로 노출함을 통해서 향후 대선 정국에서 유리한 위치를 뺏어오겠다라고 하는 포석으로도 보여집니다. 미국 대통령의 말 한마디에 휘둘리는 현실이 참 안타깝기도 하고요. 한편으로는 대통령의 말 한마디로 세계를 좌지우지할 수도 있는 그런 미국의 파워가 부럽기도 합니다. 이어서 두 번째 소식입니다. 현재 유튜브에서 가장 핫한 이슈는 뭐니뭐니 해도 뒷광고 논란입니다. 뒷광고 논란은 유튜버 애주가티비 참피디님의 폭로로 촉발이 되었죠. 일명 뒷광고라고 하는 것은 유튜버가 광고주로부터 광고비를 받고 광고 영상을 촬영했음에도 불구하고 영상이 광고임을 밝히지 않거나 유튜브 유료 광고 포함 딱지를 붙이지 않거나 혹은 광고 표시를 하더라도 더보기 최하단에 찾기 힘들게 조그만하게 표시하거나 숨김 태그 기능을 이용해서 시청자들이 해당 영상을 광고로 인식하지 못하게 만드는 행위를 통틀어서 뒷광고라고 말합니다. 시청자들이 유튜버들의 뒷광고에 분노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유튜버들이 본인들을 속였다라고 하는 배신감, 또한 표시, 광고 공정화에 대한 법률에 위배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법률적 위반 사항을 따지는, 한마디로 말해서 유튜버의 도덕성 논란 등의 이슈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구독자들과 유튜버 사이에 신뢰를 저버렸다라는 겁니다. 유튜버들의 대부분의 뒷광고 영상에서 몇몇 시청자들이 광고가 아니냐라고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무시하거나 혹은 극구 광고가 아니라고 부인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유튜버가 대놓고 광고를 찍고도 광고가 아니라고 거짓말을 합니다. 일반 시청자의 배신감도 문제지만 광고 영상임에도 불구하고 극구 광고가 아니라고 부인을 하거나 업체 측으로부터 물품을 협찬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내 돈 주고 내가 샀다 라고 하는 이런 일명 내돈내산 드립을 치는 것이 문제라는 거죠. 가장 중요한 이슈는 아마도 여기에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로 인해서 적게는 몇십만, 많게는 몇백만의 구독자를 거느린 초대형 유튜버들이 잇따라서 자신의 뒷광고 논란을 해명하거나 뒷광고를 인정하면서 용서를 구하는 영상을 앞다퉈서 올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 유튜버 찌양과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뒷광고 논란과 이에 따른 악플들과 억측들을 이기지 못하고 끝내 은퇴를 선언하기에 이릅니다. 참피디가 쏘아올린 작은 공은 대형 유튜버들의 사과 행렬과 찌양의 은퇴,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철판 깔고 아무렇지도 않게 활동을 이어가는 철면피 유튜버로 갈리고 있습니다. 유튜브가 핫한 영상 플랫폼이고요. 이로 인해 천문학적인 수익을 올림을 통해서 인생 역전을 이루는 하나의 통로가 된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십 년이 채 되지 않았어요. 시장이 성숙하면서 겪는 성장통 중 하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부디 이번 뒷광고 논란으로 인해서 유튜브 크리에이터들이 경각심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정직한 방송 활동을 이어가기를 바랍니다. 또한 겸허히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한 유튜버들에 대해서는 조금은 너그러운 시선으로 받아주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면서 두 번째 에피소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그리고 네 번째 소식입니다. 삼성전자 파운드리 소식인데요. 삼성전자가 파운드리 시장 일 위 도약을 목표로 해서 기술력을 한참 강화 중인 것은 모두가 알고 계신 사실입니다. 그리고 설비 투자도 굉장히 공격적으로 늘리고 있죠. 그런데 이 와중에 또 업계 최초로 극자외선 칠 나노 공정에 삼 차원 적층 기술을 적용하는 데에 성공했다는 낭보를 전해왔습니다. 이미 반도체 적층 기술은 삼성전자의 주특기로 알려져 있고요. 특히 낸드 플래시를 통해서 우리에게 익숙한 기술처럼 여겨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비메모리 반도체, 그것도 칠 나노 미세 공정에서 적층 기술까지 적용한 사례는 이번 삼성전자의 엑스큐브가 업계 최초라고 합니다. 삼성전자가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는 세계 최초, 업계 최초 타이틀이 정말 많죠. 그렇지만 비메모리 분야에서는 티에스엠씨의 빛에 가려져서 빛을 오랫동안 보지 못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이번 엑스큐브 기술의 리스크 생산에 성공을 하면서 다시 한번 넘사벽의 기술력을 보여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엑스큐브 기술은 패키징 기술에 들어가는 기술입니다. 전공정을 마친 웨이퍼 상태의 복수의 칩을 위로 얇게 쌓아서 하나의 반도체로 패키징하는 후공정입니다. 여기에는 칩셋에 미세한 구멍을 뚫어서 전극을 연결시키는 실리콘 관통 전극, 즉 티에스브이 기술이 사용이 됩니다. 삼성전자의 필살기죠. 이를 사용하면 시스템 반도체와 메모리 반도체를 합쳐서 위로 적층함을 통해 칩셋 면적을 줄이면서도 고용량 메모리 솔루션을 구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 이제는 system on chip이 이렇게도 구현이 되는 걸까요? 이제까지는 통신칩과 에이피를 결합한다든지 지피유와 씨피유를 결합한다든지 하는 식으로 주로 비메모리 칩끼리의 통합을 주로 생각해 왔었고 그렇게 일이 진행돼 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비메모리 시스템 반도체와 메모리 반도체와의 합체가 가능하다라고 하니까 아, 정말 대단한 기술을 개발한 것이면은 분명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메모리와 비메모리의 동반적층이 가능한 엑스큐브 기술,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이어서 짧게 삼성전자와 관련한 악재 이슈를 하나 더 다뤄보고자 하는데요. 오늘 삼성전자와 엘지전자 등 휴대폰 제조업계에게는 조금은 타격이 될 수 있을 만한 소식이 미국으로부터 들려왔습니다. 바로 반독점법 위반으로 소송에 걸려 있었던 퀄컴의 이 심 재판 결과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일 심에서는 퀄컴의 과도한 라이선스 수수료가 문제가 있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번 이 심 판결은 이 라이선스 수수료에 문제가 없다고, 정당하다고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일 심의 판단을 정면으로 뒤집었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이대로 판결이 굳어져서 퀄컴이 반독점 이슈에서 자유롭게 된다라고 한다면 퀄컴이 현행 칩 사용 수수료보다 더 높은 수수료를 요구할 가능성을 배제하지 못한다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도 비싼데 말이죠. 그렇게 되면 현재 안드로이드 휴대폰 에이피 시장의 독보적인 선두를 유지하고 있는 퀄컴의 스냅드래곤을 탑재하기 위해서는 좀 더 많은 수수료를 지불해야 할 것이고, 이것은 곧 제조되는 스마트폰의 가격에 반영되어 폰의 가격 상승에 이바지할 것이라는 전망이 유력합니다. 이것은 분명 세계 일 위 스마트폰 제조업체인 삼성전자에게는 악재임에 분명합니다. 상대적으로 독자적 에이피를 사용하는 애플에게는 호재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아, 어차피 파이브지 통신칩은 애플도 퀄컴 칩을 사용할 수밖에 없으니까 거의 비슷한 상황이라고 보아야 할까요? 뭐 어찌되었든 통신칩 및 휴대폰 에이피 일 위 업체인 퀄컴의 입지가 좀 더 단단해지리란 예상을 쉽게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지만 이것은 삼성에게 기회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왜냐하면 에이엠디와의 지피유 동맹을 맺은 오 나노 공정에서 제조되는 삼성전자 엑시노스 천이 압도적 퍼포먼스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퀄컴이 심한 갑질을 계속해서 일삼게 되면 반대로 삼성전자 엑시노스 측에 기회가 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저의 뇌피셜 전망을 살짝 얹어봅니다. 이상 경제를 말하다 데일리 리포트였습니다. 본 정보가 조금이라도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